유아.
아, 유아, 유아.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머쿨입니다. 예. 일단 우측 상단에 있는 사람 무시하시고, 이거 앞, 앞에만 보세요. 아시겠죠? <laughs> 그냥, 그냥 난 여기 있어요. 그냥 여기 있다는 거 말고 그냥 앞에 보세요. 지금 삼칠이 설명회 할 거기 때문에. 자, 오늘은 삼칠이 설명회를 들고 왔습니다. 원래 두 개, 두 개 같이 하려고 했는데, 어, 식스까지 하면은 내가 잠을 못 잘 것 같아서 일단 삼칠이 설명회만 하고, 식스는 나중에 또 할게요. 제가 따로. 자, 삼칠이 소개로 들어가겠습니다. 삼칠이 천체 메인 파츠입니다, 이놈. 자, 그리고 서브 딜러인 척하는 메인 딜러라고 저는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어, 분명히 메인 딜러긴 메인 딜러거든요. 근데 메인 딜러라고 하기에는 딜이 뭔가 살짝 부족할 수도 있는데 서브 딜러라고 하기에는 또 딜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서브 딜러인 척하는 메인 딜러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포지션이 좀 애매해. 웬만한 메인 딜러들보다 행동 횟수를 많이 먹습니다, 얘가. 그, 그 부분 좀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고정 데미지로 딜링을 하는 캐릭터죠. 어, 머쿨님 고정 데미지 별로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얘 통찰 패시브에 보시면은 고정 데미지 치명타가 터져요. 그리고 궁극기를 이용해가지고 또 고정 데미지를 늘려주는 그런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저는 고정 데미지로 딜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얘는. 자, 그리고 추가 행동이랑 같이 연계를 했을 때 엄청난 시너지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뭐 릴리아나 우리 대킹갓 뉴바벨이랑 같이 썼을 때 시너지가 더 증폭이 된다. 물론 뉴바벨이랑 쓰지는 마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핵심이죠. 귀엽다. 네, 이게 제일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귀엽죠? <laughs> 귀엽, 귀엽네? 응, 귀엽죠, 귀엽죠? 예. 사실상 외모 보고 뽑는 분들도 은근 많을 거예요. 예. 맞박이 넓다고? 천에. 아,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삼칠의 통찰 패시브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칠의 통찰 패시브는 일 통찰이랑 삼 통찰이 메인이에요. 뭐, 아니, 그거 아닌 애들 없겠지만은, 자, 자신이 주문을 사용하면은 자신에게 유레카 일 스택을 부여합니다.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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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삼칠이는 추, 다른 게이지를 따로 써요. 유레카라는 게이지를 따로 쓰기 때문에 이거 다섯 개가 쌓이면 뭐가 나가냐? 이렇게 추가타가 나갑니다. 이렇게. 이거는 전체 공격이고요. 백사십 퍼센트 피해에 공격 사십 퍼센트 고정 피해가 있죠. 여기도 치명타가 다 적용이 되고, 그리고 궁극기로 증가하는 추가타 고정 데미지 증가량도 여기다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메인이다, 어떻게 보면은. 응. 그래서 삼칠이는 자신이, 자신이 스킬을 쓸 때 한 개, 그리고 최종 술식으로 세 개를 얻을 수 있어요. 이 유레카 스택을. 어. 그래가지고 궁, 궁극기가 막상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야. 어. 유레카가 오피셜로 신비한 빛으로 번역됐답니다. 아, 뭐 그렇답니다. 이거는 다시 제가 바꾸기 귀찮아요. 예, 그냥 알짤딱으로 알아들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추가 행동과 있는 아군과 사용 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겠죠. 왜냐하면 원래 스킬을, 원래 삼칠이가 스킬을 써야 되는데 다른 애들이 추가 행동을 함으로써 유레카가 쌓이니까 삼칠이는 어떻게 보면은 미행동이 돼버리는 거지. 잘만 사용을 하면은. 물론 그렇게는 지금은 안 돼요. 나중에 이제 뭐 공랑이라는 캐릭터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좀 미행동으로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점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형상 시 이게 개세집니다. 여러분이 이 형상, 이 형상 하는 게 이게 개세지는 게 이 형상이에요. 어. 자, 그리고 삼통찰 패시브를 보시면은 그냥 치확이 이십 퍼센트 늘어나요. 이것도 좋죠? 근데 자신이 입히는 고정 피해에 치명타가 <laughs> 적용이 됩니다. 어, 점이 낮은 고정 피해의 단점을 거의 없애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하나, 이거 하나만 받았는데도. 그래서 일 통찰과 삼 통찰이 중요하다라는 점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스킬은 뭐 중요한 건 없어요, 사실. 뭐 적군 단일한테 정신 피해주고 자신의 공격에 해당하는 추가 고정 피해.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 어, 개수가 약한 대신 고정 피해가 있다. 그리고 유레카 일 스택을 획득한다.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거 파란색 있죠? 이 파란색. 요게 삼칠이 전용 고정 데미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스킬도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그냥 적군 두 명한테 정신 피해주고, 근데 일 스킬이랑 추가 고정 피해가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엄청 약하진 않다. 삼칠이가 몸이 약해요. 공격력이 엄청 센 대신에. 그래가지고 이거를 경고로 어느 정도 커버를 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똑같이 개수가 약한 대신에 일 스킬과 동일한 고정 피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레카 일 스택 쌓이고요. 그리고 자신에게 경고 일 스택 부여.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스킬은. 자, 다음 궁극기입니다. 궁극기가 사실 제일 중요하긴 하죠. 어떻게 보면은 광역 버프예요. 버프. 딜이 없어요. 이 광역기에는 딜이 없어요. 이게 모든 아군에게 숫자 인식 이 스택과, 이거는 번역이 정확히 오피셜로 나왔으니까 편집판은 제가 따로 넣을 거예요. 야, 해라. 알겠지? 숫자 인식은 뭐냐? 아군이 공격 시 공격 십 퍼센트가 늘어납니다. 이 스택이니까 두 번 공격을 하면 일 스택 일 스택 쌓여서 없어지겠죠. 이 공격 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그 공격 십 퍼센트가 주는 피해 십이 퍼센트랑 비슷하다는 거죠. 내가 정확하게 이해한 게 맞지 이게. 회복 스킬은 스택이 안, 안, 감소가 안 해. 왜냐면 공격한 게 아니, 아니니까. 웬만한 힐러들이 전부 다 공격 개수를 가지고 있죠. 힐, 힐에. 투스페어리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거의 안 치기 때문에 회복만 하면은 계속 공격 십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점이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최종 술식도 주문 판정이에요. 그래서 유레카 일 스택이 쌓여요. 일 스택이 쌓이고 보면 유레카 이 스택이 또 차이죠. 그래서 총 세 개가 쌓이는 겁니다. 이거 한 번에. 응, 응. 이 계몽주의는 스킬 고정 피해량이 백 퍼센트 늘어납니다. 그 아까 파란 색깔 뜬 거 있죠? 이게 두 배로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추가 타에도 적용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형상에 들어가겠습니다. 형상 쉬워요? 일 형상 치명타 이십 퍼센트 증가. 뭐 좋죠? 어 좋죠? 이 형상 추가타 데미지 증가. 어 이거 하나야. 그냥 세, 그냥 세진다. 근데 이거 하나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갈지 말지 이제 선택을 하시는 거죠. 뭐 삼 형상은 최종 술식으로 얻는 계몽주의와 유레카 스택 상승하고, 사 형상에서 또, 또 추가타 데미지 증가하죠. 오 형상으로는 최종 술식으로 얻는 숫자 인식과 유레카 스택이 증가한다. 굉장히 간편한 형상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편하지만 효율은 괴물이다. 지금 보면 이십사 퍼센트가 되어있죠. 이 형상 효율이. 만약에 두 명을 때린다면 이십팔 퍼센트까지 늘어나고요. 세 명을 때리면은 삼십 퍼센트까지 <laughs> 올라가요. 어, 제 말을 다 듣고 여러분이 명함을 가실지 이 영상을 가실지 뭐 이런 거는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통찰 재료입니다. 통찰 재료 궁금하신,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차피 지금 대비를 많이는 못해요. 얘 보면은 이, 이상한 게 있죠. 처음 보는 요상한 게 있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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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있죠. 요거 요거는 이제 오 챕터가 나와야 그 재료를 파밍해가지고 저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괴짝으로 교환이 될지는 몰루? 그거는 이제 블루포치 마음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벤트로 날먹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같이 막 후구 새끼가 <laughs> 아니라면은 그냥 이벤트 열심히 파밍해가지고 여기서 다 주니까 이걸로 통찰하시면은 매우 편하게 통찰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거 조합식인데 뭐 큰 의미는 없어요. 그냥 뭐가 들어가냐만 참고하세요. 이거는 그냥 제가 넣어, 넣어놨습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주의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얘는 서브 딜러인데, 아, 서브 딜러라고 해야 되나? 그냥 메인 딜러인데 서브 딜러인 이 뭣도 아닌 상황인지라 얘가 어, 좀 딜러와 같이 조합을 하는 게 좀 편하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강한 애거든요. 얘는 서브 딜러긴 한데 추가 타와 최종 술식 버프로 딜을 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최종 술식, 최종 술식 버프를 자신한테 걸고 이 버프를 바탕으로 일 스킬, 이 스킬을 난사하는 캐릭터인지라 그럼 행동의 수가 엄청 많이 들어가겠죠. 딜러보다 더 많은 카드와 열정을 삼칠이한테 몰빵을 해야 합니다. 또 알아야 되는 게 최종 술식으로 유레카가 총 세 개가 쌓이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 유레카가 네 개를 가지고 있다. 이거 한 개가 늘어나잖아. 그 나머지 두 개는 그냥 증발해버려. 유레카 스택이. 그러니까 잘 계산을 하고 유레카를 써야 돼요. 일 점 사 버전에서 제일 추천드리는 애는 릴리아 아니면은 레굴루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둘 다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릴리아의 장점은 릴리아가 추가 행동 판정이 있잖아요. 일 스킬에 있나? 아무튼 추가 행동 판정이 있기 때문에 삼칠이를 보조해줄 수가 있다. <laughs> 메인 딜러인데 나 좀 너무한 말일 수도 있는데
어허, 추가타 싸게라니 우리 릴리아한테 왜 그래요? 말이 심하시네요.
릴리아랑 조합을 하잖아요. 그럼 서로 이제 행동 횟수를 먹겠다고 난리를 치겠죠. 이제 삼칠이한테 몰아주고 얘는 이제 추가타만 날려가지고 좀 이제 스택을 쌓는 그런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듭니다. 이건 명함 기준이에요. 근데 명함 기준 당연히 형상을 하게 되면은 삼칠이가 메인 딜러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뭐 아날리라든지 이런 애들이랑 애초에 조합을 하는 게 더 나아요. 그 다음에 레굴루스와 할 때는 똑같아요. 우리 레굴루스 한 턴 쉬고 다른 애가 행동하고 애초에 릴리아랑 레굴루스랑 같이 쓰잖아. 찰리랑 레굴루스랑 같이 쓰는 것처럼 그랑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어차피 레굴루스를 한 턴은 쉬어야 시확이 증가하기 때문에 행동 횟수를 적게 먹어서 삼칠이한테 행동 횟수가 몰빵이 가능하게 된다. 얘가 열정각도 있고 최종 술식으로 안정성이 더 늘어나겠죠. 뭐 단점 정도는 딜 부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딜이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 근데 막상 또 생각을 해보면은 운영법은 그냥 투딜러 굴리듯이 굴리시면 되겠습니다. 찰리랑 해도 되는데 얘네 둘보단 별로라는 거지 찰리랑 해도 돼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제일 중요한 파트죠. 어제 하도 말이 많아가지고 커뮤니티로 따로 올렸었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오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함 삼칠이를 메인 딜러로 운영시, 그러니까 삼칠이 놓고 서포터 놓고 힐러 놓고 이렇게 운영해버리면 얘가 궁에 버스트 딜이 없어요. 그래서 딜이 부족해요. 어 그냥 까놓고 말해서 딜이 부족해. 그렇게 운용을 하게 되면은 서포터 대신 릴리아, 레굴루스, 찰리를 조합을 해서 해결이 가능하긴 하거든요. 이 딜 부족 현상을요. 릴리아나 찰리와 조합을 해버리면은 투스페어리가 반강제가 돼요. 왜냐면 투스페어리는 행동 횟수를 안 먹잖아요, 거의. 이 행동 횟수 분배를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다른 힐러를 써버리, 행동 횟수를 많이 먹는 딜러, 힐러를 써버린다. 그러면 이 얘네 둘이 행동 횟수를 쓰기도 바쁜데 힐러까지 행동 횟수를 써버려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운영하기가 진짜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투스페어리가 들어가면은 쓸만해요. 할만함. 근데 투스페어리가 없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지금 문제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명함 삼칠이가 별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별로인데 심해 레이드 에스에스에스와 가상 목류를 씹어 먹으며 이 부분을 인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투스페어리가 있고 릴리아나 레굴루스 찰리가 있다는 가정하에 이게 되, 된다는 겁니다. 명함 삼칠이로도 조합을 잘 짠다면 모든 컨텐츠를 다 즐기고도 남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피엠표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팔십육만 점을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보시면은 그냥 삼칠이가 딜 다 한 거야. 어, 삼칠이가 딜 다 했어. 육십이 퍼센트면 삼칠이가 딜 다 한 거 맞죠? 그리고 릴리아가 십팔 퍼센트 <laughs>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칠위가 레이드에서 사기인 이유는 적을 잡을수록 적에게 받는 피해 감소가 생기는데 그냥 삼십칠 위가 고정 피해라서.
그리고 애초에 심해 레이드는 삼칠이 접대 레이드예요. 그냥 삼칠이 쓰라고 만들어 놓은 레이드이기 때문에 여기서 명함으로 들어가도 지밥값 다 하고도 남아요. 그럼에도 나는 이 영상을 해서 삼칠이를 메인 딜러로 굴림으로써 삼칠이를 편하게 굴리고 싶거나 투패나 천체 딜러 등 메인 파츠가 없다면 말리진 않겠어요. 제가 뭐 하라면 하세요. 이게 이유라면 하세요. 근데 이게 이유가 아니면 하지 마세요. <laughs> 아시겠죠? 다만 이제 지갑 사정 항상 말하지만 이거에 물으셔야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항상 말하지만 자신의 지갑 사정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다른 캐릭터를 거르면서까지, 특히 식스, 이 식스가 나중에 제가 무슨 캐릭터인지 알려드릴게요. 급하게 지르다가 접는 사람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음. 추후 공랑과 사용하시면은 이 공랑이 메인이 돼버리고 삼칠이 서브가 됩니다. 이때는 명함으로 사용해도 괜찮아요. 아무튼 이 점을 한 번 더 좀 제발 한번 생각을 하시고 해보세요. 투패랑 뭐 레굴루스, 릴리아가 다 있는데 이 영상을 하는 거는 전 추천드리지 않아요. 만약 근데 만약에 투패가 없거나 천체 딜러가 없다 그러면은 뭐 이 영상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다음 큐에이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 예상 질문을 제가 몇 개 만들어 놨어요. 자, 무과금인데 삼칠이 이 형상 할까요? 자, 뉴비인데 삼칠이 형상 할까요? 돈 많으면 해도 되는데 돈 없는, 돈 없는 뉴비다. 음. 자, 식스 고르고 삼칠이 형상 할까요? 자, 미행동으로 아군한테 버프를 줘서 가만히만 있어도 밥값을 하고 적한테는 디버프, 아군한테는 버프로 딜과 안정성을 동시에 주면서 아군 정화도 가능하고 유레카가 있다면 주문 강화도 줄 수 있고 최종 수식 데미지는 칠백 퍼센트, 유레카 스택이 있다면 천 퍼센트도 넘어가는 단일 최종 수식을 보유했으면서 속성이 지능이라서 역상, 역상성도 안 타는 개무친 서포터를 남자라는 이유로 걸으면 후회하지 않을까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자, 둘 중에 하나만 골라. 식스를 고를래, 삼칠이를 고를래? 저라면은, 저라면은 미행동으로 아군한테 버프를 줘서 가... 식스를 고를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은 역행인 삼칠이를 뽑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칠이 없이 시메레이드 에스에스에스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어, 제 생각엔 보유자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내 생각엔 보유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에스에스에스 덱을 막 봤거든요. 봤는데 삼칠이 없는 덱이 있긴 있었어. 이게 뭐냐면은 한 자리에 릴리아나 찰리가 들어가고 한 자리에 레굴루스 들어가고 한 자리에 보이저, 이빨 요정, 이 파티가 완성이 된다면은 팔십오만이 돼요. 근데 좀 잘 키워야 돼. 한 삼 통 육십 레벨은 찍어놔야 돼. 그래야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카드가 잘, 잘 나와서 리트를 좀 하던지. 근데 리트하는 건 추천드리진 않아요. 한 판에 삼십 분 걸리거든요. 아, 보유자가 있으면 삼칠이 걸러도 되는군요. 아, 그건 아니에요. 가능은 하다고. 어, 항상 말하지만 가능은 하다고. 자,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네? 삼칠이 안 뽑으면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못하나요? 못할 게 어디 있나요? 하라면 하겠죠. 지금 투스페어리 없이도 게임 잘하고 있어요.
소리질러님 치즈 천 개.
복각 전까지 제가 삼칠이 업진이라고 노릴 건데 이거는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번에 이졸데 때문에 스파토디아 떡상했는데 삼칠육 걸을까요? 이건 나도 몰라. 이거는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야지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굳이 얘네들 걸러야 될까? 그냥 네 명 다 들고 가는 게 맞지 않나? 이거에 물으세요. 저한테 묻지 마세요. 그래, 주말에 택배 뛰어! 어? <laughs> 자, 삼칠이가 이뻐서 참을 수가 없는데 이 영상 해도 되나요? 그냥 님 맘대로 하세요. 자, 큐에이 시간 받겠습니다. 삼칠이를 대체할 캐릭터는 있나요? 저는 삼칠이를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는 없긴 한데 그나마 레굴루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나마 레굴루스라고 생각을 해. 내 생각에는. 찰리랑 삼칠이 중에 누가 더 미간이 넓다고 생각하시나요? 이통찰로 하면은 찰리가 더 넓어 보이던데? <laughs> 유바벨이랑 사귀시나요? 아, 잠시만, 이런 거 질문 말고. 뭐야 너는? 이해 못한 것 같은데?
로리쿨이라 삼십칠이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전 다 음해예요. 저건 다 음해야.
여러분 저 니케 할 때 표정 보셨죠? <laughs> 일 점 사 레이드가 천체 접대 기간인가요? 그 심해 레이드라고 암석인 애가 있어요. 걔가 고정 데미지 증가를 하거든요. 고정 데미지 증가에 정신 방어력이 낮아요, 얘가. 그래가지고 삼칠이가 정신 공격도 하고 고정 데미지로 딜을 하니까 얘 접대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심해 레이드 보이저 빼고 식스 노드 에스에스에스 할 수 있을까요? 심해 레이드 때는 식스가 없답니다. <laughs> 일 점 오에는 그렇게 해도 돼요. 일 점 사 심해 레이드에는 식스가 없어요. 어, 그래서 보이저 대신 뭐 아나리를 넣든지 서포터 좋은 거 넣어. 그냥 일 점 오 건너뛸 건데 삼칠이 이형상하고 육 명함을 들고 가서 공랑 때 다 꼬라박는 운영은 어떤가요? 공랑이랑 쓸 거면은 명함으로 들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투표 없는데 벌룬 파티 넣어도 되나요? 넣을 수는 있죠. 넣어도 되긴 하죠. 하지만 이 투스페어리의 대체제는 없어요. 그건 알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힐은 하는데 행동 횟수를 먹겠죠? 힐을 할 때. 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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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사 오성 선택권 삼칠에 관련된 질문만 하라고! 삼칠에 관련된 질문만 하라고! 제일 좋은 거는 너무 막 지르다가 접지나 마. 제가 가장 하고 싶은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뭐 이 영상을 하든 풀공명을 하든 본인이 즐겁다면 오케이입니다, 저는. 근데 그러다가 접는 사람을 많이 봐서 그래요, 저는. 그게 아니라면은 여러분 마음대로 해도 됩니다, 이 게임은. 어차피 싱글 게임이야. 뭐 피브이피가 있는 것도 아니야. 응, 재밌는 게 중요해. 안에 내 애인이 있잖아. 그러면 뭐 하는 거고. 저도 뭐 유밥을 키워서 재밌게 잘하고 있어요, 저도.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삼칠이 설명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말이 다 전달이 됐기를 바랄게요, 제 생각이.